성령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은 왜 굳이 자기 마음에 성령을 주셨다고 말하나요? 보통은 성도님들이 구원의 확신을 얻게 하기 위해 그런 말을 하지 않나요? 바울은 자기 안에 성령께서 계시다는 말을 통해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에게 확신시키고 싶었던 겁니다. 자기들이 고린도 교회에 가기로 했는데 그 일이 왜, 그 일이 틀어진 겁니다. 그 일이 성령님이 계획한 거면 왜 틀어졌겠느냐는 겁니다. 이런 의심에 왜 대답할 수밖에 없었느냐 하면 바울이 사도라는 것을 의심하는 이들이 있었고 고린도 교회에는 은사가 많이 나타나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많아 영적인 교만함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자기가 복음을 위해 사망 선고를 받은 것 같이 정말 죽을 것 같이 겪은 그 큰 어려움들에 대해 나누면서 고린도 교회에 가려고 한 이유에 대해 나누고 이 일을 계획한 것이 경솔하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는데 자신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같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하나님의 약속인 성령을 받은 자라는 겁니다. 자신도 똑같은 성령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바울이 얼마나 비참한 가운데 이런 말을 했을까요? 자신에 대해 증명하면서 사역해야 했던 바울. 우리는 그래도 바울이 그들을 사랑함으로 늘 기도할 때 그들을 기억하며 기도했던 것을 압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사랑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통해 배우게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때문에 힘겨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래도 우리가 기도하며 죄인도 원수도 복음 안에서 십자가 사랑 안에서 친구로 변하게 하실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예수님처럼 그 어떤 사람이든 사랑하고 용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